안녕하세요. 쉰두 살 김태나입니다. 오늘은 저희 부모님하고 우리 집 근처에 어, 카페 왔어요.
나는 범대가 대구도 아니고
아, 저희 아빠예요.
차 우회전 대구도
저희 엄마.
나중에 나, 나 거기 하면
<laughs> 어, 맛있게 드세요.
나 오 일 다니 오 일 다니고 그런
맛있어.
우회전은
아침을 다들 안 드셔가지고 음, 음, 맛있게 드세요.
아, 잘 먹어.
밥 먹을 것 같아. 보이시죠? 전 이거 햄버거. 햄버거예요.
조개구이 있지.
바다는
예전에 조개구이 먹으러 갔었는데 같이 일하는 회사 직원들이 너무 친해서
엄마 맛있어? 저희 엄마가 맛있대요.
일 그만둬서도 같이 만나가지고 조개구이 계속 먹으러 가고 너무 친해서.
회사는 그럴 수 있어.
응, 나는 일 그만둬도 사람들하고 다 연락해서 다 지냈거든.
여기 저희, 저희 부모님은 처음 오셨어요.
나는 이제 또, 또 나도 공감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이 회사가 나 이제 십일 년 이제 됐는데 십일 년 동안 끝까지 안 그만 안 두고 있던 게 아니야. 나 중간에 한번
빵 같은 거 사 먹으려면 여기로
원두커피.
십 개월 그만뒀었단 말이지.
와야구나. 별거 다니.
저녁.
그만뒀었는데
예?
저녁이면 더.
아니 그만뒀는데도 찾는 사람들은 있었어. 그 왜냐면 내가 그때 나에게 괜찮으면 이게 일 사람들 발전하다 보면 싸가지 없게 보일 수도 있긴 하잖아.
엄마, 엄마 내 것도 먹어. 햄버거. 아빠. 음.
나한테 일 배웠던 사람들이 그만두고 나서 나 찾다가 한 번도 뭐하냐 그러면 아니다.
맛있어. 바삭바삭.
그러다가 내 위에 있던 형들은 야 다시 와. 너 들어올 수 있으면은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음, 맛있어. 음. 맛있는데?
한번 나가서 들어야겠다.
맛있어.
거기가 회사 전화하는 친구들이 위에로 오라고. 회사에서 그렇게 친해. 그런 사람도 있어. 회사에서 그렇게 친하게 안 지내고 나가서 연락을 하는 거야.
저희 아빠는 여기 오셔가지고 너무 좋다고.
뭐 하냐.
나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들이 너무 이기적이야.
음. 여기 처음, 처음 오셨거든.
왜냐면은 회사에서는 자기 거만 하고 밖에 나가서 뭘 챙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회사에서는 자기만 하고 밖에서는 친하겠다 이거야. 그냥 자기 그냥 인맥 관리하고
맛있어, 엄마? 아빠 맛있어?
네, 맛있어.
맛있어.
그건
여기 노다지 와야겠다.
엄청.
근데 나는 긍정적으로 생각해.
심심하면 엄마들이.
심심하면 자주 오시겠다.
그냥 그만둬가지고 혼자 뭐 하냐 생각하고 만족적으로 아, 보통 사업이
빵이 맛있다, 엄마.
나는 이제 사람들 한번 꼬아보고
음. 바삭바삭하고.
음.
아빠, 빵 좀 먹어봐. 되게 바삭바삭 마- 맛있다.
이거?
음. 이거, 이거, 이거 빵 엄청 맛있어.
그 성탕만 입으면은
먹어봤어.
이걸로, 그걸.
회복하는데 오래 걸려.
한 번에 사람들한테 막 나쁜 소리 그런 소리 안 해.
티켓.
그래.
맛있는데, 빵이?
조금만 지면은 애들 한번 심하게 주면은 나도 회복하는데 엄청 오래 걸려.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맨날 바빠가지고.
그래서 일만 해. 그래, 내일만 하고 내일만 열심히 하자.
다 이겼잖아 지금. 대표 옆에 대표가 맨날
안 살았으면 좋겠어.
대표가 상대 일 등이었으면 너가 일 등이고
나 안 살았으면 좋겠어. 나들 없었으면 좋겠어.
한 번 지면 진짜 시원해.
경치 보실래요?
까가지고 어 얘가
여기? 카페? 앞에 바닷가고.
대표님 오빠 이 사업하시냐고 물어봐.
대표가 얘기하다가 아, 쟤 저것도 안 했으면 좋겠더라.
그렇다고. 맛있다고. 저희 부모님.
얘는 <laughs> 그 대표가 얘기해.
갑자기 회식을 할 때 대표가 엊그제
잔뜩 온다. 할매들
나한테 딱 회를 먹어가지고
잔뜩 온다고 할매도 많은데.
응?
다른
음.
짝태,
주말 잘 보내세요.
딱 대봐.